안녕, 친구들.
안녕. 오늘은 어, 스위트홈이라는 드라마, 공포 드라마에서 나오는 연근괴물.
네, 연근이를 그려보려고 해요. 친구들도 스위트홈 봤나요? 우리는 보지는 못했는데, 음, 짤로 조금 봤어요.
막 눈알 괴물 나오고 프로틴 나오고.
너무 무서울 것 같아서 아직 주하는 못 보고.
그리고 십팔 세가 돼야 볼 수 있는 건데 찾아보니까 엄, 엄마 말이 맞더라고.
아, 그래? 어, 그럼, 음,
십팔 세가 볼 수 있는 거야.
음. 근데 유튜브에서 조금 짤을 봤어요. 근데 완전 주하 취향이거든. 그지? 좀비. <laughs> 좀비랑 괴물 나오는 거, 어, 괴물 취향이라 가지고 연근이가 특히 마음에 들었나 봐요.
괴물 취향. 오늘은
근데 원래 이름이 연근이는 아니래.
어
약간 머리 부분에 연근 같은 게 있어서 연근이라고 한 것 같은데 여튼 그거 그려볼게요.
이제 이렇게 얘가 눈이 없잖아?
음, 음. 아, 그래?
응.
머리 윗부분이 없다고 하긴 하더라.
응.
그건 들었어.
그래.
아마 프로틴 괴물? 그거랑 이거랑 제일 유명한 건가 봐.
프로틴이 제일 유명한 것 같은데.
음, 그래서 넷플릭스 보지도 않았는데 우리도 아는 거 보면
이빨.
음, 머리 안쪽이 연근처럼 생겼다.
아, 이 귀, 귀 그리니까 좀 비슷.
음, 비슷해지는 것 같아?
귀, 귀 안에 눈이, 눈이 있다고 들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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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이 없잖아. 얘가 원래 사람이었을 때는 직장인이었어.
음. 아, 그래?
그 용클레어라는 유튜브에서 그 스위트홈 괴물들을 막 만, 만들거든.
어, 음, 음,
근데 스위트홈 괴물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음. 맞아요. 용클레어 채널도 우리 가끔 보는데요. 거기 형아가 클레이 엄청 잘 만들거든요.
음,
클레이 아니고 점토인가?
점토가
어, 뭐 여튼 그 형아가 설명해주는 거 들은 것 같아요.
왼쪽 팔이 나무까지 였던 것 같아.
음, 음,
으, 약간 이렇게?
음.
와, 나 그림, 그림으로도 못 그리는데 저 용클, 용클레어라는 형은
진짜 잘 만들지.
약간
우리도 한때 클레이 좀 만든다고 했는데 용클레어는 정말 잘 만들더라.
그
아, 용클레어 채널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엄마가 그거는 더보기나 댓글에 링크 날려줄게요. 한번 봐봐요, 친구들도.
이렇게 연근이는 이렇게 오른쪽 팔, 아니, 아니 왼쪽 팔.
재밌어. 응. 응, 응. 응.
왼쪽 팔이 나뭇가지처럼 생겼더라.
음, 그렇구나.
이제 색칠해야겠지.
네. 근데 주아도 연근 좋아해요? 연근이 뭔지 알아요?
연근 그 반찬이잖아.
<laughs> 원래 그 뿌리인데 연근은 연꽃 알지?
연꽃 알지?
응, 연꽃이 늪 같은 좀 진흙 속에서 이렇게 자라거든.
그 연, 연근 반찬이란 좀 여기, 여기 부분이 연근 반찬이랑
그 부분이 닮은 건데, 여튼 연근이라고 하는 게 연꽃 식물의 뿌리예요. 그 뿌리를 그 몸에 좋은 것 같아.
응.
그래서 반찬으로 해먹는데, 주아 연근 좋아해?
아니? 싫어해.
간장, 간장에 이렇게 졸여서 먹으면 맛있는데?
예. 나뭇가지, 나뭇가지가 아니,
나뭇가지 손. 어쩌다가 이렇게 나뭇가지 손이 됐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궁금하다.
있겠지, 당연히? 주아, 주아가 잘 때 엄마가 좀 봐야겠는데?
응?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스위트홈?
나도 안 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아는 못 보니까 엄마가 좀 보고 알려줄게.
그리, 그리고,
뇌인가? 뇌가 이렇게 잘라져서 아마 저런 모양이 나, 됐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머리는 왜 잘라졌는지 모르겠어.
어. 다음에 프로틴 괴물도 그려줘요.
응. 좀 있으면은 내 구독자 육백 명을 돌파할 것 같은데.
음. 어, 막 지금 오백오십오 명이더라고요.
응. 좀 있으면은 천 명 돼서 실시간 해야겠다.
아, 주아의 꿈이 천 명 돼서 실시간 하는 게 꿈이에요.
응.
근데 아무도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어. 그러네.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laughs>
들어와주세요.
제발요. <laughs>
그림 그리는 실시간 하려고.
어, 천 명 되면 바로 할 수 있는 건지는 엄마도 잘 몰라. 확실하진 않아.
그래도 난
엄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엄, 엄마, 엄마 유튜브도 있잖아. 오늘의 꽃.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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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그런 얘기는 하지 마. <laughs> 엄마 구독자 사십 명밖에 안 돼.
알았어. 뭐 좀 재밌는 거 해, 그럼.
음.
재밌는 거 하면 나처럼 오백오십오 명 되니까.
아, 그래? 알았어.
이름도 써줘야지.
네.
연근 이.
음. 자, 오늘은 스위트홈에 나오는 연근이를 그려봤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